나팔수 목사의 삶 노래, 가슴 시린 하루다. 이 글은 천안 하늘소망교회 홈페이지 나팔수 닷 컴에서 보았습니다. 그래, 가슴이 시리다. 텅 빈 듯하다. 주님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자가 자리를 비우면 늘 그러는 듯하다. 걱정도 되고 안타깝고 마음이 애잔하다. 영혼들아, 내 마음을 아는가? 그대들 하나하나를 걱정하는 내 마음을. 그러니 말씀 가운데 서라. 오직 예수를 위해 살아라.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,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. 로마서 십사 장 팔 절. 그래야 내 맘이 살 듯하다. 그대들 하나라도 온전치 못한 채 내 곁을 벗어나면 난 숨이 막히고 막막하다. 시간아 가라. 영원 걱정에 시린 내 마음이 사그라지도록 시간아 어서 가라.